멍씨 멍씨 먹을 거 없어 내가, 내가 다 먹었어 멍씨 손을 하나로 만들고 봄이랑 놀아야지 장설절이랑 놀아야지. 응. 응, 응, 응. 거지 꼬리 됐네 우리 봄이. 봄이 이렇게 거지 꼬리 됐어. 이게 뭐야 이게? 발을 왜 주는 거야? 안 해주네 나랑 안 놀아주네 너네 둘이 놀아라 <laughs> 엔 둘이 놀아라